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영광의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성령 충만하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은 누구입니까? 기독교인은 유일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 주로 모신 사람이 크리스찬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를 고백하며 사는 삶, 그 삶이 바로 크리스찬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삶은 분명한 삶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 하나가 뭐냐? 나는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다. 여러분, 살아계신 주님을 믿습니까? 죽은 주님을 믿습니까? 바울이 만난 주님은 살아있는 주님이요, 초대교회 크리스찬들이 믿었던 주님은 살아계신 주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주 예수님이 살아계시다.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은 어떤 삶을 삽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삽니다. 그것이 우리가 2021년 우리 교회의 주제인 나를 부인하라의 1번 주제의 완성인 것입니다. 나를 부인하라. 내가 왕으로 사는 삶을 내려놓고 내 왕이 있다, 내 주가 있다, 나는 주님의 인도를 받겠다는 그 믿음을 갖고 사는 그것이 우리 속에 자리해야지 됩니다. 그 사람에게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바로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주가 인도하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습니다. 여러분, 2021년 성령의 인도를 받는, 내가 주인으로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니라 성령의 주인 되어서 성령의 이끌림 속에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성령 충만하라는 겁니다. 성령 충만은 뭐죠? 바로 성령이 내 속에 임하셔서 그 임한 성령이 우리의 삶을 영원히 이끌어주는, 그것이 내 속에 충만히 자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이 우리 속에 자리하는 우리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너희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그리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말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은 세월을 아끼지 않고 술 취하고 그 취한 것에 흥에 끌려 사는 게 이 세상 사람입니다. 우리는 세월을 아끼는 비결이 뭐냐? 그게 바로 세월을 아끼는 비결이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데 그 뜻이 뭐냐? 바로 성령으로 충만하라는 뜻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이 우리 속에 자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 어떤 삶을 삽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1번의 주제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내 인생의 1번의 주제로 갖는, 예수님 어떤 삶을 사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를 외쳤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1번으로 삼는 내 인생의 제일 1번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다. 내 시간을, 내 모든 정성을, 내 모든 노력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것이 내 생의 기준이 되는, 정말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를 사랑하는 그런 우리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이웃이 누구입니까? 내가 제일 많이 만나는 사람입니다. 내 가족, 내 친구, 내 직장, 내가 처한 모든 삶의 현장이 바로 이웃의 현장인 것입니다. 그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의 기준 알죠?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오래 참음과 온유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해야 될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얼마나 힘들겠나를 먼저 보고 또 그 사람에게 넓은 마음으로 포용을 해주고 또 내가 그 사람을 끌어안아주고 또 내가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도와주는 그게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그 사랑의 이웃 사랑의 열매가 맺혀가는 신앙의 시간이 지날수록 이웃에 대한 내 마음이 바뀌어서 전에는 미워했던 사람이 사랑스럽고, 전에는 용서할 수 없던 사람을 용서하고, 전에는 도와주지 못했던 사람을 도와주는 이런 사랑의 실천을 이루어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의 마음속에 늘 성령의 열매가 맺힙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온유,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열매, 9가지 열매를 맺게 됩니다. 내 가슴속에 늘 이런 열매가 자리하는, 내가 시간이 지날수록 내 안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들이 자리하는, 그래서 더 풍요롭고 더 아름다운 삶으로 나를 갖고 가는, 이것이 세월을 아끼는 삶이요 아름다운 인생을 사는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있는 우리들은 내 속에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삶이 되어서 우리 속에 더 성령 충만이 자리하는, 그것이 가득히 꽉 차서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2021년 성령 충만이 자리하는, 그래서 내 속에 점점 더 주를 경외하는 마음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내 속에 점점 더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져가는 그런 역사를 체험하는 멋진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있는 우리들, 내가 주인 되어 내 열매가 맺히는 삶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나의 주님 되시어서 아름다운 성령 열매가 맺혀지는 성령 충만함이 자리하는 내 인생에 가장 깊이 있는 가장 의미 있는 축복된 삶을 열어가는 우리 삶이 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